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how. Take it out, take it out. I can tell you want me. Turn it up, turn it up. I can show you.
안녕하세요, 이런입니다. 저는 여기 서울 도봉구 무수골에 위치한 무수아취라는 그런 캠핑장에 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일반 캠핑장도 아니고 그렇다고 글램핑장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당일로 바베큐 해 먹으면서 간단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어제는 비가 많이 내렸는데 지금 비가 다 그치고, 물론 땅은 젖어 있지만 날씨는 좋을 것 같아요. 아침이 되니까 구름이 걷히고 햇빛이 산에 떨어지면서 색감도 예쁘게 바뀌네요. 여기가 무수아취라는 곳인데 얼핏 보면 글램핑장 같기도 하지만 숙박은 안 된다는 거. 텐트가 총 10동 정도 있었나? 한 타임에 이용할 수 있는 인원수도 꽤 되는 것 같고 사장님이 신경을 많이 쓰시는지 깔끔하게 관리도 잘 되는 것 같아요. 텐트 내부에는 침대만 없고 다 있어요. 식기구 관련된 것도 다 있고 의자, 테이블, 심지어 에어컨까지. 몸만 와도 되는 풀옵션이고 최대 8인 정도 이용할 수 있는 크기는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텐트마다 스타일이 조금씩 다른데 여기가 훨씬 마음에 드네요. 뭐랄까 조금 더 아늑한 느낌? 관리동 옥상으로 올라가면 비치체어와 썬베드가 있어서 커피나 차를 마시며 휴식을 취할 수 있고, 또 여기서 보는 그 도봉산 view가 또 엄청 멋집니다. 여기가 관리동이고 매점이나 화장실, 샤워실 등이 있어요. 여기 매점에는 기본적으로 편의점에서 파는 물건은 대부분 다 있다고 보면 되고, 라면이나 고기, 소세지 등 바베큐 먹거리나 식기구, 그리고 맥주나 소주, 막걸리 등 그런 주류 등도 있고요. 탄산음료나 커피, 주스 등도 다 있고 여기 아이스크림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간편식으로 먹을 수 있는 전자레인지도 있어요. 화장실은 생각보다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는데 인원 수용력에 비해서는 조금 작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1970년에 찍은 사진인데,
네.
요 위에 산 속에 저희 집이 있어요. 지금 아직 저는 여기 살고 있고 저희 아버님이시고 여기 앞에 주말 농장이 예전에 논이었어요.
네.
We're gonna pick up
아,
지금 우리 행사하는 장소가
the gift card for
네.
요쯤 되는 거예요.
free.
뒤쯤. 100년 동안 살아.
그럼 여기가 지금 여기라는 거예요?
예, 여기에요, 여기. 여기가 요 앞이에요, 바로. 대대로 18대 동안 이곳에서 500년 동안 살아온 집안의
This is like market president
와.
장손이에요, 장소. 이 무수아치라는 이름도 없을 무자 근심 숫자, 근심과 걱정이 없는 무수동은 걱정이 없는 마을이라는 뜻인데, 근심 걱정 없는 마을.
tickets for the lucky draw.
아,
근데 아취는 고아한 정치, 그러니까 근심과 걱정 없는 마을의 고아한 정치라는 뜻으로 제가 그 상호를 이름을 지었고,
네네. 아, 나는 여기가 무수골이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무수아치를 이제 거기에서 이름을 무수골이라서 따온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무수골이 그런 뜻이에요. 예. 맞아요. 예. 이게 배산 임세 지형이잖아요. 도봉산 그리고 무수천 계곡이 흐르고 그 사이에 농경지가 있으니까 무수구 동이라고 하지.
네.
그러니까 근심과 걱정이 없는 마을. 그런 뜻의 무수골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제 계속 주말 농장으로 도시농업을 영위하다가 개발제한구역 내에 야영장, 캠핑장 인허가가 돼서 제가 이제 허가를 득해서 여기 이렇게 지금 조성을 해서 이렇게 잘 활용을 하고 있는 거고, 여기 많은 분들이 오셔서 되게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니까 저도 즐겁죠.
네. 아, 어. 스타일도 지금 되게 멋지신데, 여기가 보면 지금 되게 멋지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무수아치가 작년에 되게 핫하게 떴던 SNS에서 떴던 그런 장소로 알고 있거든요.
You will be get the two tickets for the pick up from
서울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 그래서 제가 여기를 서울특별시골이라고 명명을 했는데 다 동의를 해주시더라고요.
In here, number of the 15. Aha! The king of the throwing the shoes.
그러니까 여기 오셔서 다 마음을 풀고 즐기다 가시니까 저도 기쁘고,
And then 드리고요.
그리고 앞에 물도 흐르고 그거
예.
번호 확인.
굉장히 나들이 오기나 되게 좋을 것 같아요.
And then okay.
이게 봄에는 이제 모내기, 이제 가을에는 벼베기 행사도 하거든요.
Speak. The number of is
아, 체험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를 이용하는 때 뭐 시간 제한이나 이런 게 있나요?
숫자는 10번일 거예요. 자, 이거 발표합니다.
저희가 이제 하루에 3타임씩 운영을 해요.
The number is 30. Lucky number of the 30.
그래서 11시에서 2시가 1부, 3시에서 6시가 2부, 저녁 7시 반, 10시가 3부인데
Who is 30? Aha, come on. And then
아.
네이버에서 인터넷 예약하시고 오시면 3시간씩 이렇게 즐기실 수가 있는 거죠.
저도 보니까 주말에 부킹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한 얼마 몇 주 전에 예약을 해야지 가능할까요?
8. Number 8. And then
예, 저희가 이제 매월 14일 자정에 다음 달 예약을 열어놓는데 사실은 예약 오픈을 자정에 하면 주말 토 일요일은 순식간에 다 나가더라고요.
number 30. Okay. We'll give to the Lego City. Really good thing. Whoa! He gives to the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무래도 주변 경관도 좋고 그다음에 서울 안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heart. If you okay, can you move this to the present?
그리고 또 저희가 나름대로 리뷰나 이렇게 이용하신 분들의 후기들을 보면 좋았다, 깔끔하다, 맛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감사할 따름이고요.
This is really. 이거 먼저 들어서 갖다 주세요. 무거우니까. 계단 내려갈 때 조심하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서울 안에 있다 보니까 이게 주말은 이렇게 일찍 예약이 차니까 그 14일 자정에 예약 열릴 때 예약을 해주시면 원하는 날짜 원하는 시간에 가능하실
Slowly to the back downstairs. 자, 갈 때 우리 꼬마 친구는 고맙습니다. 꼭 얘기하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것 같아요.
예쁘게 선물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받았으니까.
감사합니다.
네.
여기를 인조화단으로 꾸며 놓으신 게 제 생각에 아마 포토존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이날 행사 때문에 설치한 것 같은데 솜사탕하고 인생 네컷이 아이들한테 인기가 좋네요. 저도 이거 솜사탕 만드는 기계는 처음 봤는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어릴 때 할아버지가 만들어주는 그런 감성은 없지만 아무튼 아이들한테는 인기가 짱입니다. 회사에서 가족들 초대해서 하는 행사 중이었는데 아, 여기 좋은 회사네. 이제 드디어 바베큐 타임. 점심 준비 중이고 행사에 온 가족들은 자유롭게 놀거리를 즐기고 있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모들은 아이들이 좋아하면 무조건 좋아한다.
브이로그 있으시라고요?
제가 아까 사장님한테 왜 여기를 숙박하지 않는 시설로 운영을 하시냐라고 했더니 서울에 있다 보니까 굳이 숙박보다도 당일로 와서 캠핑, 바베큐를 즐기고 가는 수요가 더 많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운영을 한다고 해요. 근데 추후에는 캠핑장까지 늘릴 생각은 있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카페도 또 만들어서 여기 경치가 되게 좋거든요. 자연을 즐기면서 차 한잔할 수 있는 여유도 즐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신다고 하니까 다음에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여기서 잘 놀고 잘 먹고 잘 일하고 잘 놀다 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